네, 안녕하십니까. 생활 속의 창의적 문제 해결 발표를 맡게 된 계명대학교 기계공학과 2학년 홍동석입니다. 어, 저희 생활 속에서 이렇게 작고 사소한 문제들을 창의적으로 풀어보려는 저의 아이디어가 담겨있는 발표 자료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온 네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아이디어 첫 번째, 배터리 충전 자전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스컬레이터 도시가 있겠고요. 세 번째는 삼각바퀴 전동보드, 네 번째, 캡슐 치약입니다. 먼저 배터리 자전거가 있습니다. 배터리 자전거는 자전거를 타면 탈수록 이 보조 배터리가 충전이 되면서 나중에 이 배터리를 쓸 수 있는 그런 자전거가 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면 전기를 번다? 와, 이건 꿀템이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아이디어는 그 정세훈 교수님께서 보여주신 카우, 카우 영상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얻게 됐는데요. 카우 그 라이트 동영상을 보시면 아프리카 애들이 그 라이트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수업을 들으려고, 네, 학교에 오게 됩니다. 그것처럼 저희도 이 자전거를 타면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충전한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네, 그런 배터리 자전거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에스컬레이터 캠퍼스입니다. 제가 계명대학교 성서 캠퍼스를 다니다 보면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이 아까운 시간 좀 줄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캠퍼스에 에스컬레이터를 만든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저희가 국제터미널을 가보면 저희가 먼 거리라도 에스컬레이터 플러스 저희가 걷는 걸음걸이를 합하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어, 캠퍼스에 에스컬레이터화를 시켜서 저희가 시간 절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교통사고 사망자가 없겠죠. 왜냐하면 에스컬레이터를 사용함으로써 어, 자동차가 필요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캠퍼스 안에 자동차는 없고 그로 인해서 네, 캠퍼스 내부에 <laughs> 교통사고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face to face라고 사람들과 더욱 친해질 수 있고 얼굴을 보면서 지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삼각바퀴 전동보드인데요. 삼각바퀴 전동보드는 어, 하루는 공과대학교 4층에서 제가 수업이 있는데요. 그 4층까지 걸어 올라가는 게 너무 다리도 아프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삼각바퀴 전동보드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삼각바퀴 전동보드는 한 가운데 체인으로 세 바퀴를 동시에 움직여 줌으로써 계단이든 언덕이든 어떤 지형 지물이든지 자유롭게 넘어 다닐 수 있는 전동보드를 말합니다. 어, 이 전동보드를 사용하시게 되면 10층까지도 식은 죽 먹기로 가실 수 있으시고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어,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캡슐 치약인데요. 대학교를 지내다 보면 치약 들고 다니기가 불편하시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 캡슐 치약을 들고 다니길 추천합니다. 이 캡슐 치약은 식용이 가능한 캡슐 안에 치약을 담아서 캡슐을 넣고 칫솔질을 치약 이빨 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약 아시죠? 알약처럼 탁탁탁 빼서 이제 알약을 먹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캡슐 치약도 알약 형태의 이런 재질에 들어가 있어서 들고 다니기 쉽고 그리고 뜯어서 쓰기 쉽고 그렇게 사용하기 쉽게 그리고 들고 다니기 편하게 만든 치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생활 속에서 불편한 문제들을 찾고 그 문제들을 생각하고 고민해서 아이디어를 짜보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